전 세계 미술관 투어 오마이갤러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마이갤러리는 전 세계의 가장 유명한 미술관들을 모아놓은 복제 명화 미술관으로서 150여 점의 명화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 70%로 명화들이 설치되어 있으며 야외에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트릭아트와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마이갤러리에는 8가지 컨셉의 미술관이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반고흐 뮤지엄, 내셔널 갤러리, 메트로폴리탄, 기타 미술관, 도난 또는 화재로 인해 사라진 명화를 재현한 사라진 명화관, 입체 명화 렌티큘러관, 오르세 미술관 등이 있습니다. 양층 미술관 사이에 있는 중앙 통로에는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트릭아트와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가세요. 감동과 재미, 추억을 듬뿍 담아갈 수 있는 국내 유일 예술 테마 체험장 오마이갤러리로 놀러오세요.